안녕하세요. 글로벌 365mc 인천병원 HA 파트 윤정희입니다. 일단은 인천병원도 처음 오픈할 때도 그렇고 저도 처음에는 막 정신이 없고 좀 어버버한 게 있었어요. 저희가 3개월에 한 번씩 표준화 시험을 보는데 잘 보려고 하다 보니까 집에서도 공부를 하게 되고 선생님들도 각자 맡은 직역에서 열심히 해주다 보니까 동기부여가 좀 많이 되는 것 같고요. HA 파트에서만큼은 고객님이 어떤 질문을 해도 바로 대답할 수 있는 그렇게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함께 하다 보니까 좀 내 병원 같은 마인드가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거의 오픈과 동시에 많은 선생님들이 원장님께 이제 수술이나 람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만족도도 되게 높고 지인이나 이제 가족분들한테도 되게 추천을 많이 해서 실제로도 많이 오셨거든요. 선생님들이 되게 책임감이 강해가지고 자기 몸처럼 아니면은 가족의 몸처럼 이제 상담하고 관리를 해주다 보니까 되게 적극적인 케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는 365mc 인천병원이 최고죠. <laughs> 네, 저는 안재원 병원장님한테 팔이랑 허벅지를 맡겼는데 너무 <laughs> 잘해주셔가지고 친구들도 팔 하러 오고 막 그랬었어요. 상체에 팔에 좀 살이 좀 많이 잘 붙는 편이어갖고 그랬는데 딱 달라붙는 거 입어도 <laughs> 완전 달라요. 옷 입는 취향이 바뀐 것 같아요. 그게 제일 큰 보람이랄까요? 돈을 쓴 의미가 있다. 일단은 되게 많은 복지랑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입사 초반 때는 그냥 지방의 병원 이러니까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많이 알고 계셔서 뭔가 대기업에 입사한 것 같은 뿌듯함? <laughs> 이런 게 좀 있었고, 현재는 저희가 주 1회, 월 1회 이렇게 회의를 하거든요. 다른 부서랑도 같이 하다 보니까 타팀이랑 소통도 하고 이제 칭찬을 되게 많이 해주시거든요. 되게 사소한 거예요. 서로서로 선생님 무전을 예쁘게 해줘서 감사해요 막 이런 것도 있고, 해결해야 될 거 있으면 얘기해서 해결해 나가고 하다 보니까 조직 문화가 제일 많이 잘 잡혀 있어서 일하는 게 재밌어요. 지금 강화된 복지 중에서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365mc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주 1회 특별 간식을 먹는데 저희는 거의 매주 디저트류를 많이 시켜 먹거든요. 당이 떨어진다 해가지고 <laughs> 지친다 할 때쯤 맛있는 걸 먹고 나머지 요일을 좀 잘 보낼 수 있게끔 저한테는 가장 큰 소확행입니다. 거의 매달 받는 것 같아요. <laughs> 비법이라고 할 거는 없지만 밝게 응대하자 요건 것 같아요. 웃는 얼굴에는 화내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는 이게 다 가려져 있잖아요. 눈으로 웃자, 눈으로 웃고 밝은 목소리 톤으로 얘기하자, 요런 거는 항상 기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들어왔을 때 가장 처음 보는 얼굴이다 보니까는 제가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거든요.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기분이 안 좋으면은 상담을 하던 관리를 받던 기분이 안 좋아질 수도 있다 보니까는 고객님들한테 365mc 하면은 아, 거기 접수 선생님 착해, 친절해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네, 해야죠 또. 초반엔 서툴렀다. 고비도 많았다. 객관적으로 보기 시작했다. 만족을 위해 힘썼고 아직은 족하지 못하고 더 열심히 해야지. 우리 병원을 이제 위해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인천병원이 오픈한 지가 1년 4개월이 넘어가고 있는데 앞으로도 잘 자리매김해갖고 인천의 지방흡입 하면은 365mc 인천병원을 생각할 수 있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